안녕하세요, 니키입니다. 여러분들, 특별한 날 케이크를 조금 더 느낌있고 특별하게 주고 싶을 때 그때 할 수 있는 마술을 오늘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요즘 누가 그냥 케이크를 빰빰빰 하고 가지고 옵니까? 케이크도 남다르게 인싸처럼 주는 그런 방법 궁금하지 않으신가요? 여러분들이 특별한 날 또는 신박하게 케이크를 주고 싶을 때 이런 외투를 가지고요, 아무것도 없는 걸 상대방에게 보여준 다음에 무대도 없어요. 자, 나와라! 케이크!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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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 짠! 봤어요, 봤어요? 케이크, 케이크, 진짜 케이크, 진짜 케이크. 보여드릴게요. 짜라잔! 진짜 케이크. 이렇게 진짜 케이크를 만들어서 특별하게 줄 수 있는 마술, 지금 바로 배우러 가시죠! S자로 된 고리가 필요해요. 한쪽 끝에는 고무줄을 감아요. 그래야 마찰력이 좋아지거든요. 고무로 감은 부분을 뒷주머니에 넣어주면 끝! 나와 있는 고리 부분에는 케이크 손잡이를 걸어줘야 해요. 정면에서 보면 반쪽 같죠? 이게 이 마술의 비밀! 아, 단! 다리를 벌리면 이렇게 보이게 된다는 거! 꼭 다리를 붙여서 서 있어야 돼요. 외투를 양팔로 잡고 조심히 걸어 나온 뒤에 자리를 잡고 외투를 팔에 걸고 인사를 해요. 그리고 외투를 천천히 돌려가며 아무 이상이 없다는 걸 확인시켜 주는 게 포인트! 그러다 오른손으로 잡고 있던 부분을 왼팔 팔꿈치로 눌러서 고정해주는 게 중요해요. 그래야 오른손으로 케이크를 꺼내올 수 있거든요. 오른손으로 아까 걸어놓았던 케이크를 조심히 가져오는 거죠. 단 너무 뒤에서 꺼내놓은 느낌이 나지 않게 조심조심. 케이크로 외투를 밀어서 긴장감을 고조시킨 뒤 짠! 하고 보여주면 특별하게 케이크를 선물하는 마술 배우기 끝! 오늘 마술의 베스트와 worst입니다. 먼저 베스트는요, 부모님 생신 또는 친구 생일 때 보여준다. 그냥 케이크를 주는 것보단 짜잔 하는 느낌으로 보여줄 수 있을 것 같아요. worst는요, 연습을 안 하고 하다가 막상 실전에서 보여주다가 떨어져서 케이크 망가지고 그럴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연습을 충분히 하고 보여주세요. 오늘도 빠질 수 없는 오늘의 퀴즈! 오늘은 퀴즈라기보단 여러분들에게 질문을 하나 할게요. 여러분들이 이 마술을 하신다면 누구에게 보여주고 싶은지 지금 이 영상 댓글에 남겨주시기 바랍니다. 뭐 친구나 부모님 또는 삼촌, 뭐 동생들 다 괜찮아요. 여러분들이 보여주고 싶은 사람을 지금 이 영상 댓글에 남겨주신다면 저희가 한 분을 추첨해서 오! 오! 하늘을 나는 스피너, 에어 스피너를 드리겠습니다. 그럼 다음에 다시 만날게요. 안녕! 오! <laughs> 뭐야.